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투자 스토리의 반교수입니다. 아이엠에프 때부터 투자를 해오고 Economics and Finance, Accounting 등등을 공부하고 있는 미투리 마을 이장이고요. 제 채널은 예능 힐링 종합 엔터테인 방송입니다. 주식은 참고만 해주시고요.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팔월 이십육일입니다. 네 시 일 분이고요. 자, 미국 동부 시간으로 장이 방금 전에 끝났습니다. 캘리포니아는 한 시 일 분이고요. 한국은 팔월 이십칠일 새벽 다섯 시 일 분 됐습니다. 오늘 뉴욕은 칠십팔 도까지밖에 안 올라갔죠. 네, 날씨가 한 이십팔 도 정도로 굉장히 좋은 날씨였습니다. 하늘도 파랗고요. 자, 점점 가을이 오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네, 오늘 주식시장도 네, 다시 반등을 했습니다. 자, 오늘 다우가 네, 사만 오천사백십팔 점 공칠로 영 점 삼공 퍼센트 정도 반등을 했고요. 자, 에스앤피 오백도 육천사백육십오 점 구공으로 영 점 사일 퍼센트 정도 자, 반등을 했습니다. 자, 어제 조금 예, 쉬었다가 자, 오일 이동평균선이 무너지지 않았죠. 예, 다시 결국은 반등을 했고요. 자, 나스닥도 오늘 반등을 했습니다. 이만 천오백사십사 점 이칠로 영 점 사사 퍼센트 자, 반등을 해서 올라갔습니다. 자, 러셀 이천이 가장 많이 반등을 했죠. 이천삼백오십오 점 공구로 영 점 육팔 퍼센트 정도 자, 반등을 했고요. 전반적으로 이제 내일 엔비디아 실적을 기다리면서 다시 조금 반등을 했습니다. 예, 대부분의 주식 지수들이 오일 이동평균선이 깨지지 않은 상황에서 자, 어제 쉬었다가 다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빅스가 많이 안정됐습니다. 십오 점 공공으로 일 점 사이 퍼센트만 올라갔죠. 그래서 오전에는 조금 예, 십오 점 삼공까지 좀 올라가다가 그래도 예, 지금 방금 십사 점 구구 딱 여기에서 자, 마무리를 했습니다. 요즘 빅스의 이제 기관들의 공매도가 좀 많이 들어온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빅스가 조금 올라가면 공매도들이 들어와서 좀 안정을 시키는 그런 분위기라 그러는데요. 자, 일단 시장의 공포감이 그렇게 자, 많이 있지는 자, 않은 그런 상황이고요. 자, 오늘 주식시장은 일단 오전에는 조금 흔들리긴 했습니다. 그래서 어제 이어서 오늘도 트럼프가 디지털 tax를 매기는 나라들에 대해서 예, 수출 규제와 함께 관세를 더 매기겠다. 자, 이런 위협을 오늘 자, 했던 그런 상황이고요. 거기에다가 두 번째로는 자, 오늘 이제 리사 쿡, 자, 연준 예, 총재를 또 해고를 시키겠다. 자, 이런 얘기를 자, 어, 어제부터 뭐 계속 얘기를 했죠. 자, 이걸로 자, 인해 가지고 자, 연준의 독립성에 조금 어, 위협을 가했다. 그래서 좀 문제가 있다. 자, 이런 얘기들이 계속 자, 나온 상황입니다. 연준 총재 일곱 명이 에프오엠씨 회의에 들어갔는데 그 중에 어, 리자 쿡을 대체할 만한 사람까지 자, 제롬 파월 대체하고 크리스토퍼 월러랑 미셸 보우만까지 하면은 이제 다수를 차지하려고 노력을 하죠. 자, 그 외에 뭐 뉴욕 연은 총재라든지 이제 돌아가면서 들어오긴 하는데, 자, 일단은 연준을 장악하려는 테슬, 아, 저기, 음, 트럼프 대통령의 저런 의도가 조금 보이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래서 이제 전문가들도 나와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자, 리사 쿡을 해고하려는 자, 트럼프의 움직임이 지금 연준의 독립성에 대한 걱정을 좀 악화시키고 있다라고 비엠오에서도 나와서 그렇게 얘기를 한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자, 이걸로 인해서 오늘 아침에 이제 프랑스도 또 재신임 문제 이런 걸로 인해서 이제, 어, 프랑스 주가가 많이 떨어지면서 삼십 년물, 자, 장기물 국채들이 떨어졌는데요. 자, 이런, 예, 문제로 인해서 미국의 삼십 년물 국채도 자, 올라갔습니다. 일 비피 정도 영 점 삼삼 퍼센트 올라가서 사 점 구공까지 올라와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이 년물, 오 년물과 이제 삼십 년물, 십 년물과의 격차가 점점 벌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보통은 장단기 금리차가 이렇게까지 벌어지면은 경기가 좋다, 뭐 이렇게도 볼 수 있는데, 어, 미국의 신용에 조금 문제가 있을 수도 있다. 그래서 삼십 년물이 장기물이 지금 가격이 반대로 좀 많이 떨어지고요. 오히려 이제 금리 인하 가능성, 자, 기대감으로 이 년물은 삼 점 육팔로 사 비피가 오히려 떨어지면서 자, 그 차이가 지금 경기 악화를 좀 반영하는 거죠. 이 년물은. 그래서 자, 그런 것들을 이제 반영하면서 서로 점점 이 격차가 벌어지고 있는데요. 뭐 그렇게까지 긍정적으로 볼 만한 상황은 아닌 것 같다. 자, 이런 생각이 자, 듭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예, 지금 투자자들은 일단은 아직까지는 좀 뭐 그렇다고 당장 연준의 독립성이 완전 문제가 있다, 뭐 이런 건 아니죠. 제롬 파월이 아직 해고가 되고 뭐 그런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아직은 구월 달에 금리를 인하할 거다. 그 다음에 아직 경기적 경기도 뭐 그렇게 나쁘지 않다. 경제 성장도 잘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그 다음에 주식시장을 잘 올려줄 정도로 이제 기업들의 수익도 아직은 좋다. 이런 것들로 인해서 일단은 최고치 근처에서 주식시장이 잘 움직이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자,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연준의 독립성 자체가 굉장히 중요하긴 하지만은 자, 아직까지 그게 완전히 침해된 건 아니다. 또 이런 얘기들도 좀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그래서 자, 이런 상황 가운데 오늘 오전에 여러 가지 경제 지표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자, 내구재 주문은 다달이로 마이너스 구 점 사에서 이 점 팔로 떨어졌고요. 물론 예상보다는 좀 덜 떨어진 그런 상황이고요. 거기에다가 케이스 실러 이제 집값이 이 점 팔 퍼센트 올라가다가 약간 둔화돼서 이 점 일 퍼센트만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영 점 일 퍼센트 떨어지다가 마이너스 영 점 이 퍼센트 집값이 조금 떨어졌죠. 네, 그래서 자, 근원 쪽도 좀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고, 거기다가 소비자 자신감도 구십팔 점 칠에서 구십칠 점 사로 조금 떨어졌습니다. 물론 예상의 구십육 점 이보다는 예, 조금 덜 떨어지긴 했지만은 전반적으로 경기가 조금 둔화되는 모습과 집값도 떨어지는 모습, 자, 요런 것들을 좀 보여주니까 자, 이 년물 채권 금리가 자, 사 비피 정도 좀 떨어졌고요. 연준의 금리 인하 확률, 구월달 금리 인하 확률도 사에서 사 점 이오로 한번 떨어뜨리겠다가 팔십구 점 삼 퍼센트까지 조금 더 오전보다 더 많이 올라갔습니다. 물론 이제 십이월까지 삼 점 칠에서 사가 사십구 점 오 퍼센트고요. 삼 점 오에서 삼 점 칠오가 삼십육 점 삼 퍼센트라서 십이월까지 두 번 정도 내린다. 또 이런 것도 이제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이런 상황 가운데 오늘 이 년무의 채권 경매가 있었는데요. 이 년물 국채의 응찰이 천팔백오십육억 달러가 응찰이 돼서 육백구십억 달러가 응찰이 되면서 한 이 점 칠 배 정도 했죠. 발행 당시 금리보다 높은 삼 점 육사 정도 나오면서 자, 금리도 예, 이 년물이 안정이 되면서 예, 전반적으로 주식시장에 좀 긍정적으로 작용을 했다. 자, 이렇게 자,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Fear and Greed는 더 올라가진 않았습니다. 자, 일단은 자, 엔비디아나 반도체들 좀 이렇게 예, 테슬라 같은 것들이 올라가면서 예, 빅 테크도 오늘 좀 올라간 게 있죠. 애플 같은 게. 자, 그래서 예, 조금 끌어올리긴 했지만은 어, Fear and Greed가 완전히 올라가지는 않았습니다. 오십구 정도로 아직은 탐욕 구간까지는 올라와 있는 상황인데 어, 일단은 내일 엔비디아 실적을 예, 봐줘야 되는 예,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이렇게 전반적으로 보시면은 예, 삼천사백구십이 개 종목이 올랐고요. 이천칠백칠십사 개 종목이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올라간 종목이 조금 더 자, 많았긴 했지만 자, 떨어진 종목들도 좀 많았던 그런 하루였고요. 예, 그래도 빅 테크들이 좀 올라가면서 지수를 좀 더 끌어올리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자, 엔비디아 일 점 삼칠 퍼센트, 브로드컴 이 퍼센트, 에이엠디도 올랐죠. 팔란티어도 삼 퍼센트 정도 올랐고, 애플, 아마존, 테슬라, 넷플릭스까지 전반적으로 메타까지 올랐고요. 그 다음에 은행주들도 올라갔고, 특히 일라이릴리가 이제 자, 약이 좀 개발이 잘 되면서 오 점 칠오 퍼센트나 올라갔고, 그 다음에 산업재들도 오늘 전반적으로 올라가면서 지수를 전반적으로 견인을 잘 해준 그런 상황입니다. 자, 이 상황에서 이제 섹터별로 보시면은요. 자, 오늘 자동차들 중에서는 테슬라가 제일 잘했죠. 자, 일요일날 분석 동영상에서 얘기 드렸지만 삼백오십 불 돌파하는 거 아니냐. 결국 오늘 돌파가 됐습니다. 삼백오십일 점 육칠로 일 점 사육 퍼센트 자, 올라갔고요. 자, 구월 삼십일까지 이제 전기차 크레딧이 조금 연장이 되면서 루시드도 일 점 사사 퍼센트 정도 올라갔고요. 리비안도 영 점 칠육 퍼센트. 자, 포드도 오늘 지엠하고 같이 반등을 한 그런 상황입니다. 자, 전기차들, 예, 자동차들 오늘 괜찮았고요. 금리도 일단 한번 또 인하하니까요. 대출금리 조금 인하, 자, 가능성 때문에 조금 도움을 많이 받고 있는 상황이고, 자, 테슬라 오늘 드디어, 네, 삼백오십 불을, 자, 오전에는 좀 힘들었는데, 자, 그래도, 네, 삼백사십구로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왔다가 삼백사십삼에서 반등을 하면서, 예, 쭉 삼백오십 불 위로, 예, 드디어 솟구쳐서 올라왔습니다. 자, 이렇게 올라왔고요.
자, 오늘 드디어 볼린저 밴드 상단까지 자, 또 올라왔고 거래량도 팔천이백만 주로 자, 나쁘진 않았습니다. 물론 예, 한 칠천오백만 주 정도 되네요. 자, 어제보다 좀 줄긴 했지만 그래도 삼 일 연속 거래량이 예, 지난 한 이 주 동안보다도 좀 괜찮았던 것 같고 알에스아이도 육십이 점 구칠로 예, 더 좋아졌습니다. 자, 그래서 네, 뭐 일요일날도 얘기 드렸지만은 조금 수렴되던 게 자, 한번 예, 돌파되더니 두 번째 돌파되면서 결국 삼백오십 박스권을 뚫고 일단은 한 번은 자, 뚫고 올라왔습니다. 자, 한 번 더 뚫어주면 좋겠죠? 자, 내일 엔비디아 실적 잘 나와주길 바라고요. 자, 올라간 이유는 테슬라 에프에스디가 지금 호주에 나온다. 자, 이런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죠. 그래서 호주에서 지금 에프에스디가 지금 나올 수 있겠다. 자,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테슬라 주가가 잘 올라갔고요. 두 번째는 텍사스 오스틴의 로보택시의 이, 아, 제한, 예, 폭이죠. geofence라 그러는데, 자, 그게 더 확장이 됐다고 합니다. 예, 세 번째 확장이 됐죠. 저 깜짝 놀랄 정도로 자, 이렇게 다운타운까지 다 포함할 정도로 예, 요 범위를 더 넓혔다고 자, 합니다. 자, 그래서 웨이모가 요 정도인데 그거보다 훨씬 더 넓은 그런 상황이죠. 자, 요 넓히는 소식도 도움을 많이 줬고요. 자, 이 소식으로 인해서 골드만삭스에서는 테슬라의 이제 목표 주가를 그대로 예, 삼백십오 불로 유지를 해준다, 그렇게 자, 얘기를 했습니다. 자, 로보택시 마켓 자체가 자, 미국에서 이천삼십 년까지 칠십억 달러 시장으로 자, 넓어질 거다, 이렇게 또 예측을 한 그런 상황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는 칠천오백 달러 크레딧을 테슬라를 사서 계약을 맺고 지불하면은 구월 삼십일 이후에 차량을 인도받아도 tax credit을 받을 수 있다는 아이알에스의 재해석이 나왔죠. 예, 그러면서 모델 Y의 지금 인벤토리 재고량이 막 빠르게 지금 줄어들고 있는 자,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텍사스 쪽은 아예 안 남았고요. 오늘 아침에 저희 확인했지만 뉴저지도 몇 대 남지 않은 예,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이런 세 가지 소식으로 인해 잘 올랐고요. 네 번째로 자, 어제도 연기됐던 예, 스타쉽이 오늘은 자, 날씨가 괜찮나 봐요. 자, 세 시간 십칠 분 있다 발사를 하는데 이따가 학교에 제가 있을 텐데 어, 같이 예, 볼 수 있으면 볼 수 있도록 하고요. 자, 일단 테슬라는 공매도가 사십일 점 구일 퍼센트로 예, 많이 줄어 있었는데요. 자, 오늘 열심히 들어왔는데 예, 오늘 잘 이겨내고 예, 반등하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자, 반도체들은 예, 오늘 자, 예, 어, 예, 에이엠디도 잘 올랐고요. 이 퍼센트. 자, 오늘 이제 엔비디아도 일 점 공팔 퍼센트 자, 올랐고 티에스엠씨 자, 이런 것들 잘 올랐습니다. 자, 그래서 필라델피아 반도체 인덱스가 영 점 구사 퍼센트 올랐고요. 에스엠에이치 이티에프도 영 점 구육 퍼센트. 자, 반도체들도 오늘 잘 반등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에이엠디는 예, 저 한 기관에서 자, 목표 주가를 Truist Securities에서 목표 주가를 중립에서 사자로 자, 올렸습니다. 그래서 목표 주가를 백칠십삼 불에서 이백십삼 불로 올리면서 자, 엔비디아의 데이터 센터가 가-, 뭐 차지하고 있는 그 시장을 조금이라도 좀 가져올 수 있지 않겠냐. 자, 이런 얘기를 한 그런 상황이고요. 자, 그래서 지금은 에이엠디 기술도 또, 예, 실험을 실제적으로 하는 그런 고객들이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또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으로써 에이엠디가 일 점 칠삼 퍼센트, 네, 또 다시 반등을 했고요. 자, 엔비디아는 이제 내일 실적인데요. 네, 실적 관련된 건 오늘 장전에 충분히 얘기를 드린 상황이고요. 예, 잘 나와주길 바라죠. 자, 전 세계 시총 십 위 안에, 자, 오늘은 좀 반등한 기업들이 보입니다. 엔비디아 사 점 사조 달러로 자, 일 점 공팔 퍼센트 올라가면서, 네, 일 등을 차지하고 있고요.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삼 점 칠조 달러, 삼 점 사조 달러 이 등. 그 다음에 이조 달러 클럽에 구글, 아마존 따라가고 있고요. 자, 메타, 브로드컴, 티에스엠씨, 테슬라가 일조 달러 클럽에서 따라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예, 대부분의 기업이 마이크로소프트하고 구글 빼고는 예, 대부분 자, 잘한 그런 날이었고요. 자, 빅 테크 기술주 쪽은 예, 전반적으로 보시면은 예, 어, 오늘 양자 컴퓨터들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뭐 증강현실도 굉장히 좋았고요. 자, 리게티 오 점 칠사 퍼센트, 아이온큐도 오 점 삼오 퍼센트. 예, 지금 오늘 콜옵션들이 양자 컴퓨터 쪽에 많이 또 다시 자, 들어오는 양상을 보여주는데 큐비티에스 이 점 팔육 퍼센트, 이렇게 아키도 이 점 삼칠 퍼센트 올랐죠. 그래서 양자 컴퓨터들이 대부분 좋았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소형주들, 예, 뭐 코핀 같은 거, 예, 비직스, 뭐 이런 증강현실 관련된 것도 자, 오늘 잘 올랐고, 자, 드론주, 항공주들 중에 소형주들도 예, 잘 오른 예, 그런 상황이죠. 자, 뭐 떨어진 것들은 좀 떨어지긴 했는데, 예, 그래도 예, 그래서 엔비디아 관련된 것들도 예, 오늘 예, 일단은 조금씩 예, 에스엠씨아이 좀 올라갔죠. 예, 델도 보합권에서 잘 버틴 예, 그런 상황입니다. 자, 일단은 예, 오늘 기술주 중에서 애플이 어, 구월 구일이죠. 예, 구월 구일 날 얼마 안 남았습니다. 자, 아이폰 십칠이 나온다고 합니다. 또 요게 이제 또 기다리고 있다 그러면서 자, 애플이 오늘 드디어 반등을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오늘 트럼프가 이제 발표를 했는데, 예, 오늘 메타가 루이지애나의 데이터 센터를 오백억 달러짜리를 또 이제 짓는다. 자, 이런 발표를 자, 했습니다. 계획을 세우고 있다. 이렇게 또 발표를 했죠. 자, 이런 것들도 어떻게 보면 다시 자, 인공지능에 대한 모멘텀을 좀 끌어올릴 가능성이 있지 않나. 그래서 오늘 자, 메타가 좀 반등을 한 자, 그런 상황이고요. 자, 오늘 제약주 중에서는 일라이릴리가 오 점 육팔 퍼센트나 올랐는데요. 자, 아침에도 얘기 드렸지만은 자, 경구용 알약이죠. 예, 경구용 알약의 오르포글리프론이라는 건데, 이게 에프디에이에 어, 지금 예, 승인이 받을 정도로 삼상으로 들어가는데 지금 결과가 굉장히 좋게 나왔다. 네, 그래서 칠십이 주 동안 십 점 오 퍼센트나 자, 몸무게를 빼는 예, 그런 예, 좋은 효과를 가져왔다. 이렇게 하면서 오 점 팔오 퍼센트 오늘 자, 폭발을 했죠. 네, 급등을 한 자, 그런 상황입니다. 자, 쇼핑주들도 이제 잘 했는데요. 예, 뭐 음식점, 크리스피크림, 스타벅스 뭐 이런 것들 올랐고요. 자, 메이시나 쇼피파이, 룰루레몬도 오늘 자, 양전을 한 자, 그런 상황이고요. 네, 그 다음에 어, 에너지 쪽도 뭐 전반적으로 예, 자, 어, 괜찮았던 예, 그런 상황이고요. 특히 신재생 쪽에. 자, 그 다음에 헬스케어 쪽 보시면은 일라이릴리, 자, 요거만 잘 올랐고, 바이오들도 예, 조금 올랐습니다. 인튜이티브 서지컬도 오늘은 조금 올랐네요. 자, 그 외에 조금 예, 은행주들 오늘 전반적으로 다 좋았고요. 핀텍 중에서 엑스알피, 리플이 육 점 이구 퍼센트가 반등을 제가 오래간만에 했습니다. 자, 오늘 그래서 중소형주들, 특히 소형주들이 좀 잘했다, 뭐 이런 생각이 좀 드는데, 자, 비트코인도 일 퍼센트, 에더리움도 뭐 약간 자, 오늘 음전에서 양전으로 좀 바뀐 그런 상황이고요. 자, 그 다음에 예, 핀텍들도 좀 했고, 제이피모건 은행주들 오늘 잘했고, 예, 그 다음에 이제 예, 드론 주식들도 오늘 잘했죠. 특히 고프로, 구 퍼센트, 드래곤플라이 십일 점 일구 퍼센트, 자, 유에이비에스, 에이지이글, 예, 그 다음에 이제 어반항공이죠. 네, 조비 뭐 이런 것들, 드론주들 오늘 이제 잘 했고요. 항공주들도 잘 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자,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자, 일단 중요한 거는 내일 엔비디아 실적 발표인데요. 자, 내일 장 끝나고 또 같이 보도록 하고요. 내일 장전에 저 뵙도록 하겠습니다. 라이브에서. 자, 여러분 굉장히 사랑 평가 넘치기 자, 기도드리고요. 자, 오늘 소식 여기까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네, 좋은 하루 되시고 좋은 밤 되시고요. 네.